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요새 소형 SUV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성비 좋은 르노코리아 XM3 일 점 육 LE Plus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 오만 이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 정말 메리트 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차량 관리 상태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클라우드 펄 색상이고요. 그리고 외관상 너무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 눈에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시면 헤드램프는 지금 엘이디 퓨어비전 라이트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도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타이어 인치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소형 SUV 중에서도 쿠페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뒤에 보면은 좀 수입차 느낌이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뒤쪽에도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뒤에 공간도 엄청나게 넓어요. 그래서 편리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이용해서 편리하게 이렇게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테일 램프 보셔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블랙 시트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 매트로 고급스럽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보시면 십 점 이오 인치 전자식 계기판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키로수 오만 천구백팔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사용자 설정, 왼편에 크루즈 버튼, 그리고 뒤쪽에 paddle shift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이렇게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출고 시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따로 옵션으로 추가해서 넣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에 열선 시트, 여기 auto stop, 에코 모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동 주차 모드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온도 설정하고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컵홀더와 콘솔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일단 연식, 키로수, 차량 상태, 가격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